안녕하세요, 안기종입니다.
최은택입니다.
이 채널은 그 누구나 환자다 채널입니다. 근데 옆에 이제 최은택 기자와 같이 그 안기종과 최은택의 약약약이라는 그 약간 별도의 코너? 코너를 좀 만들어서 <laughs> 오늘 첫 촬영입니다. 첫 촬영. 어, 예전부터 그 최은택 기자와 제가 안 지가 한 십육 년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동안 어, 약 관련해서 많은 뭐 제도나 정책이나 이슈 같은 거 하면서 좀 뭐 알고 지내다가 좀 환자 관점에서 좀 약가 제도 같은 거나 약가 이슈를 좀 쉽게 설명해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좀 제안을 드렸는데 흔쾌히는 안 해주시고 <laughs> 어, 삼고초려 끝에 이제 겨우 설득해서 이제 오늘 첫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제는 이제 그 십 일이죠. 십 일 날 그 윤석열 대통령님이라, 아, 그죠.
취임을 했습니다. 네.
대통령님이라 불러야 되나? <laughs> 아직 어색한데, 그 윤석열 정부죠. 정부의 그 백십 대 국정과제가 음. 지난 오월 삼 일 날 발표가 됐거든요. 근데 왜 백십 대지? 원래 백 대 국정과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뭐 우스갯소리로 열 개는 부가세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 부가세.
<laughs>
<laughs> 그래서 그 약속 열두 번째 이렇게 해가지고 국민의 안전과 건강, 체육손을 챙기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육십육 번째로 필수 의료 기반 강화 및 이제 의료비 부담 완화. 우리가 오늘 음. 의료비 부담 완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너무 좀 기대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도 사실 준비하면서 이렇게 좀 힘이 빠졌다고 했나? 어, 그 안꾸면 직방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어, 어. 그, 그 기대만큼 그렇게 되진 않더라고요. 일단 제가 좀 소개를 하면 그 의료비 부담 완화로는 이제 윤석열 이제 대통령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 오 년 동안 재난적 의료비 지원을 모든 질환에 확대 적용하고, 이게 아마 이미 문재인 정부 때도 이미 음. 모든 질환에 다 확대됐는데 이제 입원은 다 확대됐고 외래는 이제 중증 질환으로 제한되다 보니까 뭐 외래를 전체 확대하겠다, 이제 이 개념인 것 같고, 그 지원 한도를 현재 이제 삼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요게 지금 최종적으로 문재인 정부 때 최종적으로 된 거고, 이거 상향한다는 건 아마 여기다가 더 올리니까 그러면 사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이, 아니면 삼천만 원 플러스 이천만 원 이렇게 해서 아마 상향하겠다는 거고, 요거는 우리가 다음에 또 한번 다루는 걸로 하고, 오늘 핵심은 중증 희귀질환 치료제 신속 등재 도입 등 고액 의료비 부담 완화.
음, 그렇죠. 네. 네.
이제 오늘, 오늘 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보면 아까 신, 중증, 희귀질환 치료제, 신속 등재 도입, 고액 의료비 부담 완화. 진짜 그 의료비 관련한 미사하고는 다 들어와 있어요. 다 들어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제가 간단히 평가를 하자면, 물론 뭐 시작도 하진 않았지만, 어, 재난적 의료비하고 이걸 갖다가 이제 보완 체계로 쓰면서 그다음에 중증 희귀질환의 보장성을 강화하겠다는 이게 핵심인데요.
예.
뭐 어떻게 보면 뭐 문재인 정부 내지는 그 이전 정부부터 해왔던 재난적 의료비 지원 제도나 뭐 중증질환 중심 뭐야에 무게를 둔 보장성 강화 정책, 뭐 그 기조를 갖다 유지한다.
예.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그동안 뭐 정부가 잘 해왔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도 이걸 기조, 이전 정부의 어떤 정책을 기조를 갖다 유지한다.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요란스럽게 뭐 공약에서는 했지만 실제 내용상 봤을 때는 기존 것을 그대로 그냥 가져가겠다. 그 정도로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그렇게 평가가 되는 거예요. 저는 반대로, <laughs> 반대인데, 왜냐하면 이재명, 어쨌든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이제 박빙의 이제 승부를 했었잖아요.
네.
근데 이재명 후보의 이, 이, 그 보건의료 공약, 건강보험 공약 핵심은 이제 탈모자, 탈모.
<laughs>
예, 탈모, 그 심는다, 이로 이제 대표됐기 때문에 그에 약간 대응하는 걸로 저는 윤석열 이제 그 당시 후보, 후보는 반대로 살린다.
네, 네.
어, 살린다. 그래서 중증 환자, 특히 중증 희귀질환 환자 강조해서 제 파격적인 이제 이 공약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어. 근데 막상 이제 보니까 제가 자료를 지금 보고 있는데 제일 먼저 이게 아마 그 당시에 킴리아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 은, 은찬이 어머님 이런 분들도 아마 대선 후보들한테 이렇게 그 의료비를 줄일 수 있는 공약을 해달라고 막 요청도 했는데 아마 그래서 그 성열 씨의 심쿵 약속 스물네 번째 요게 중증 질환 및 희귀암 건강보험 적용 확대 요게 나왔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 최종이죠. 그러니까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최종 이제 그 최종 공약집, 공약집에는 이제 고가의 항암제, 중증 희귀질환 신약에 대해 신속 등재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굉장히 좀 거창한 이제 이런 음.
음, 음.
공약이 발표됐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이제 약간 정리를 좀 하고 다음 이제 예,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사실 이재명 후보도 중증 희귀질환 이 부분을 이제 기권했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아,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게 약간 다른 부분이 뭐냐면, 음. 어쨌든 보수 정부 같은 경우는 보편적 복지 내지는 보편적 보장보다는 약간 이제 중증이나 이쪽으로 좀 선별적 이 부분을 좀 많이 이제 강조해왔던 그 전통을 가지고 있고요.
선, 선별적.
그래서 당연히 공약에다 이 부분을 좀 강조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아마 이월에 그 이종성 의원이 했던 동행이라고 하는 환자단체 동행이라고 하는 이제 그 행사도 있었는데 거기서도 최우선 국정과제로 중증 희귀질환 보장성을 챙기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실제 그 공약으로 구현된 거 보면 뭐 크게 기존에 정부가 했던 것보다 이제 달라진 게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아마 이재명 정, 이재명 공약이 탈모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음.
왜냐하면 그 별도 기금에 대한 그 언급도 있었거든요.
예.
네, 이재명 후보의 공약에 있어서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중증 희귀질환 보장성 강화 측면에서는 큰 차이는 없었다. 다만 방법론상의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좀 봤습니다.
이재명, 이재, 아, 그렇게 평가하시구나. 저희는 약간 좀 그, 왜냐하면 최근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고가의 약뿐만이 아니라 고가의 의료기가 나오면서 뭐 건강보험 재정에 대한 뭐 빨간불 이야기도 나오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실손 의료보험에 결국은 이제 환자의 생명을 맡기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사실 있어서 사실은 건강보험 관련해서 좀, 좀, 좀 믿을 만한, 어, 좀 안심할 수 있는 공약이 나오기를 바랬는데, 주로 이제 그런 거는 주로 보면 이제 약간 진보적인 이, 이 정당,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그 정의당 같은 곳이나 아니면 더불어민주당에서 나와야 되는데, 좀 이재명 이제 후보의 공약은 좀 약한 느낌이 있다는 <laughs> 반응을 저는 이쪽에 들었는데 이쪽에서 좀 다르게 좀, 좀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음. 네네. 네. 음. 네. <laughs>
<laughs> 근데 좀 이제 아마 공약 보셨을 텐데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속등재 제도라는 용어가 딱 등장했거든요.
그렇죠. 네네.
어, 등장했는데 이제 제가 이거 지금 내용을 보니까 좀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대체 의약품이 없는 항암제, 중증질환 치료제, 희귀질환 포함의 건강보험 등재 과정을 단축하겠다 이래 있는데, 내용이 보면 약간 좀 이게 좀 나중에 자막으로 한번 딱 정확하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특히 내용이 애매모호해요.
네네. 그렇죠.
보시면 심평원 선평가 후에 조건을 충족한 경우 심평원 후평가와 건강보험공단 약가협상을 병행하도록 하여 등재 일수를 대폭 감소.
음.
요게 저희들 이제 이 바닥에 좀 있었던 사람들은 이게 어떤 이야기인지 금방 알거든요. 최대 두, 두 달 그 신속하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아마 좀 풀어드리면 좀 풀어주시죠. 앞에 선, 선평가가 뭐고 후평가가 뭔지 설명해 주시죠.
뭐 사실 심사평가원 단계에서 선평가, 후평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지금 현재로서는 그런 개념은 없습니다, 사실.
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임의로 이렇게 용어를 좀 만든 것 같긴 한데, 뭐 추정해 보면 이제 항암제의 경우에는 그 다른 약제와 다르게 다르게 저 암질환 심의위원회 단계를 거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암질환 심의위원회를 거친 다음에 약평위로 진행되는 그 과정에서 공단 협상을 같이 병행한다. 뭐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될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그건 항암제 이야기고, 근데 중증 희귀질환 치료, 희귀질환 치료제들은 사실은 바로 약평위로 넘어가거든요.
그렇죠. 예.
암질심을 거치지 않고. 뭐 그랬을 때 선평가 후평가를 어떻게 볼 거냐, 이 문제인데, 어쨌든 심사평가원이 하고 있는 평가는 임상적 유용성을 평가하고 또 비용 효과성을 평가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뭐 이걸 갖다 추론해 보면 암질심이라고 하는 단계는 이제 항암제에서 명확할 수 있지만 그 뭐야 희귀의약품은 그렇지 않으니까 음.
희귀질환.
임상적 유용성 평가를 먼저 해서 유용하다라고 평가가 되면 비용 효과성 평가를 하는 단계에서 공단 협상을 개입시키자, 이런 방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추측은 되는데요. 어찌됐든 이게 뭐 과제로 뭐 심평원 복지부에 이제 떠넘겨질 테니까 상당히 뭐 심평원 입장에서 곤혹스러울 것 같습니다.
예.
이 쉽지 않은 작업일 것 같아서요. 네.
근데 구인하기도 어려우면 환자들의 요구에 비하면 어쨌든 요게 현재 그 요 내용으로 봤을 때는 그 약가 협상 기간, 건강보험공단과 제약사 약가 협상 기간 정도만큼 이 개월 정도만큼 그 이 협상 기간을 단, 그러니까 전체 이 기간이 단축돼서 이 정도를 환자들이 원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렇죠. 등재 기간이 단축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지금도 이제 식약처가 받아서 시판만 되면 비급여로 돈 있는 분들은 다 사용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고 또 그 다음에 보니까 또 신속 등재된 의약품에 대해 또 이게 또 위험분담 제도를 활용하여 약가 협상 및 환자 보호자의 부담을 경감하겠다. 이게 어떤, 한마디로 어떤 의미죠?
뭐 이게 <laughs> 사실 위험분담 제도가 지금도 항암제랑 중증 희귀질환 치료제에 적용되고 있잖아요.
예.
사실상 뭐 내용상 지금 현 제도랑 다르지 않다.
어, 똑같이 하겠다는 거죠.
예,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예. 결과적으로는 뭐냐? 어, 위험분담 제도를 그대로 적용하되, 어, 그 약가 등재 기간 한 두 달 정도 앞당겨 주는 정도로 하겠다.
네네. 네.
이게 핵심적인 내용 같은데.
예. 근데 어쨌든 내용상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환자의 요구도는 크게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진입장벽이 사실 높아서 등재가 안 되는 약이 너무 많다. 그래서 그 진입장벽에 대한 고민을 해달라. 이게 좀 하나가 있었고, 아, 이게 어찌됐든 현재 우리가 이제 비용효과성, 임상적 유용성과 비용효과성을 갖다가 거, 뭐 평가를 거쳐서 등재를 하는데, 어쨌든 지금 과거에 비해서는 위험분담 제도를 통해서 항암제나 희귀질환 치료제 등재율이 많이 개선된 건 사실이지만 여전히 진입하지 못하는 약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진입장벽 좀 어려운 용어인데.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약제들에 대한 대안을 좀 고민해달라.
예.
이게 좀 제일 큰 게 하나가 있고, 그 다른, 그 다음 단계가 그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뭐야, 등재 절차가 너무 지, 뭐야, 길 수 있으니까 절차도 좀 빨리 해달라.
예. 빨리, 빨리 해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진입장벽, 뭐 진입장벽과 절차의 간소화 내지는 신속한 절차 진행. 이게 이제 환자들의 요구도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이 정책만 놓고 봤을 때 너무 뭐 미흡하다.
그렇죠.
환자들이 생각하는 고민 내지는 요구에 비하면요. 예, 그렇게 예.
지금 방금 제가 좀 쉽게 설명드리면 어, 현재 위험분담 제도라는 그 제도를 통해서 원래 이 제도가 없었었으면 보험이 안 되는 약들이었겠죠. 근데 위험분담 제도를 통해서 대체제가 없는 일부 약들은 이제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데 그 위험분담제 정도까지는 안, 대상이 안 되는 약들은 사실 지금 현재 급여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여기 진입장벽이 있고 또 문제는 뭐냐?
네.
보통 항암제도 일 년 이상 걸려요.
음.
어, 또 이 년씩 걸리는 게 있고 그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 사 년 칠 개월이 걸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빨리 안 되다 보니까 결국 그 안에 있는 환자들은 대부분 다 사망하는 이제 문제가 생겨서 그, 그걸, 그걸 좀 개선해 달라는 요구가 있는데 좀 어쨌든 현재 나온 이제 이 어, 윤석열 정부의 그 초, 초고가약, 초고가라는 용어 쓰기도 좀 약간 맞지 않아요.
네.
어쨌든 초고가약의 어, 환자 부담 완화하는 정책으로는 약간 그걸 다 담고 있지는 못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선등재 후평가의 두 가지 의미를 이야기해서 하나는 이제 이 글로벌 제약사, 다국적 제약사가 주로 주장했던 이제 선등재 후평가는 사실은 선 임시등재 후 정산 개념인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정산이고 이제 정부나 전문가들은 그 진입장벽을 좀 높여주는 거죠. 넓혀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선등재는 해주되 다만 삼 년, 오 년 뒤에 후평가를 해서 리얼 데이터로 그 평가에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가격을 떨어뜨린다든지 아니면 아예 급여 퇴출을 한다든지 이 강력한 음.
네.
당연히 진짜배기 선등재 후평가는 제약이 원하지 않는 거죠. 후평가 좋아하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음.
이게 이 정부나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선등재 개념에서 중요한 거는 이미 이제 우리 제도가 그 예외 통로들이 많이 있어서 성등, 선등제 어떤 요건을 갖추고 있다.
예. 음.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허가하고 약값, 약제 평가를 연계하는 제도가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경제성 평가를 생략하는 제도가 있고, 이런 제도들 자체가 이미 진입장벽을 낮추는 그 선등제의 요건을 갖다가 뭐 제공하고 있는 장치들이다.
예. 예.
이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경평, 경제성 평가를 하지 않은 약제들, 이런 약제들에서 사후에 그 평가를 통해 가지고 개입할 필요가 있다. 이게 이제 핵심이거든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사실은 선등재 후평가, 그, 그러니까 정부나 정부가 얘기하는 선등재, 진짜배기 선등재 후평가는 만약 윤석열 정부 정도가 도입했다 그러면 좀 획기적일 수 있죠. 저희 이제 환자단체에서 이천십육 년부터 주장했던 우리가 이름 붙이기는 이제 생명과 직결된 신약, 건강보험 신소등재 제도 이렇게 했는데 왜 이렇게 기냐?
음.
우리 모든 약제가 아니고 생명과 직결된 신약, 주로 대체제가 없는 약들이죠. 이게 아마 위험분담제보다 아마 좀 더 좁은 범위에 이제 이 약인데, 왜 이 약을 쓰지 않으면 당연히 환자들이 죽으니까.
네.
두 번째는 이제 건강보험을 신속하게 등재해달라는 제도인데, 사실은 등재라는 용어에 대해서 오해가 좀 있어요.
음.
등재가 아니라 우리는 건강보험 재정으로 우선적으로 사용해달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사-, 환자부터 살려놓고, 그리고 위험분담제 적용하든지 아니면 정상적인 적-, 약가 정-, 절차를 통해서 이제 그 최종 약가가 결정되면 이제 그 임시 가격과 최종 약가를 정산하는. 음.
근데 말씀을 듣고 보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데, 그 선등재 후평가는 약간 좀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또 개념상 맞지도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용어를 그 생명과 직결된 신약 건강보험 선지원제도 뭐 이런 식으로 좀 바꿔보는 어떨까 싶습니다.
어, 저, 저, 어, 뭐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예.
예, 예.
네.
등재라는 용어 자체가 굉장히 이게 잘못된 시각을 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선입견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어. 은찬이 어머님이라고 그 급성 림프구 백혈병의 이제 아이가 결국은 이제 킴리아를 써야 되는데 결국 못 쓰고 하늘나 갔거든요.
네.
그, 그, 그 은찬이 어머님이 어, 저희 한국 백혈병 환우회하고 국가인권위원회에다 진정을 했었는데 핵심적인 내용이 그거예요.
음.
어, 생명 대체제가 없는 생명과 직결된 신약은 식약처가 받으면 바로 건강보험 제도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달라.
음.
이거를 이제 청원했는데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사실 이 진정을 받아들여가지고 그 올해죠.
네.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날인가? 어, 그때 보건복지부 장관을 상대로 어, 이 생명과 직결된 신약 신속 건강보험 등재 제도를 도입하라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제 권고죠. 의견 표명도 했었거든요.
그렇죠.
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음.
어. 좀 아쉬운 게 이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는데 <laughs> 그리고 이 방금 신속 등재 제도라는 용어가 들어갔잖아요. 근데 내용은 신속 등재 제도가 아니에요. 제가 앞에서 이야기, 이야기했던 앙꼬 없는 찐빵이라고, 찐빵은 이 거창해요. 신속 등재 제도인데 앙코, 앙코는 보니까 우리는 식약처가 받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두 달 정도 앞당기는 정도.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보통 항암제가 일, 이 년 걸리잖아요. 그러면 별로 두 달 정도 당겨져 봤자 별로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에 대한 실망감들이 좀 있긴 있죠.
음.
그,
아마 이제 이쪽 캠프에 들어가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 이걸 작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부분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복지부나 심사평가원이 이게 국회나 이런 데서 자료 요구를 하잖아요.
예.
그러면 항암제 등재 기간이 얼마냐? 그러면 실제 저 제약사나 환자들이 느끼기에는 뭐 이 년, 삼 년 막 이렇게 하는데 실제 워킹 데이를 복지부나 심평원이 하는 거는 아마 구 개월, 십 개월, 평균 뭐 십이 개월 이렇게 잡거든요.
맞아요. 예.
이게 뭐냐면 보완, 그러니까 업체들한테 자료 보완 요구를 했던 기간들은 다 빼고 산정을 하는 거죠, 기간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령 특정 항암, 아니, 항암제 평균 뭐 등재 기간이 십이 개월에 걸렸다라고 했을 때 거기서 이 개월을 단축한 거는 굉장히 크게 단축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예.
어.
근데 실제 현실은 좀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놓치고 만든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네.
재정 이야기 잠깐만 이야기하면 오늘 또 마지막으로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계속 이제 초고가 약에 대한 이제 대책 나오면 이제 건강보험 재정의 빨간불 이야기하면서 재정 관리 이야기 나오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강보험 재정으로는 좀 안 되고 기금으로 해야 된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음. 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저는 기금에 대해서는 항상 유보적인 <laughs> 입장이었었는데 필요는 해 보이긴 하겠는 한데 재정을 어떻게 할 거냐, 또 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 또 어려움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국회에도 좀 관련 법안이 하나 나와 있기는 합니다.
이종석 의원이 현재 발의가 돼 있죠.
예, 항암제 기금 관련된 법안이 있긴 한데 뭐 그 법이 통과될 가능성은 사실은 굉장히 낮고요.
음.
예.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통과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어, 굉장히 어렵다고 봅니다.
어.
네.
근데 그 환자 입장에서는 기금이든 건강보험제든 별 상관없거든요.
그렇죠.
상관없는데 저도 기금에 대해서 약간 걱정이 뭐냐면, 기금은 이제 기금에 이제 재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 재원으로 마련할 수 있는 재원이 한계가 있으면 또 혜택을 못 받는 거잖아요. 국민을 설득해서 건강보험 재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보험료를 좀 더 내더라도. 안 그러면 결과적으로 또, 또 실손보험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 졸겐스마 이십오억 이야기 나오고 있고, 지금 럭스, 럭스트나 이런 경우에는 팔억 구억 이야기하고 있고, 킴리아가 그나마 저, 뭐 사억, 사억 육천만 원, 최근에 건강보험 삼억 육천만 원 했는데 감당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좀 저희들 걱정이 뭐냐면, 그러면 결과적으로 실손보험을 또 할 수밖에 없는, 어, 그 초고가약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뭐 한 달 보험료 백만 원짜리 이제 이런 것도 나오지 않을까 싶고, 사실 그런 걱정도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좀 뭔가 좀 정부가 이 재정에 대한 좀 이렇게 약간 청사진을 좀 제출해야 되는데 사실 그렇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예.
사실 건강보험 재정의 지속 가능성 굉장히 우려되잖아요. 특히 이제 인구 구조 때문에 이제 더 그런 부분인데, 근데 우리가 초고가약 때문에 재정 부담이 너무나 커진다.
그렇죠. 어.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사실이기도 하지만 좀 과대포장된 측면도 없지 않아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가령 졸겐스마 같은 경우 뭐 한국에서 등재가 되면 이십억대로 가격을 받겠죠.
예, 맞아요.
근데 졸겐스마의 대체약제인 스핀라자라고 하는 약이 있잖아요.
예.
근데 스핀라자는 계속 맞잖아요.
평생 맞아야 되죠.
예. 근데 졸겐스마는 한 번만 맞는단 말이에요.
예.
어느 정도 뭐 투약 비용을 놓고 봤을 때 가령 그 환자가 십 년을 산다, 십 년을 맞는다라고 하면 졸겐스마가 훨씬 더 싼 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제 가격은 등재되어 있는 표시된 가격, 상한 금액을 가지고 보통 우리는 이제 초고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 투약 비용이 얼마냐, 그걸로 저는 접근을 하는 게 좀 맞을 것 같고요.
아, 너무, 너무, 너무 적절한 지적이세요.
예. 예.
어.
그리고 실제 그 초고가 약제들이 급여 기준으로 통제받고 있어서 생각보다 재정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예. 실제 가격보다 훨씬 적은 거죠.
예.
예.
뭐 비근한 예로 우리 이제 키트루다라고 하는 면역항암제 지난번에 뭐 폐암 일 차로 갔잖아요.
예.
근데 얘 그 급여 확대 하나 하는데 천칠백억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그 정도면 아마 초고가약 몇 개 아마 커버할 수 있는 정도 피-, 뭐야, 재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근데 어쨌든 재정 부담이 되는 건 맞지만 지나치게 높은 가격, 보여지는 가격이 높다라고 한다는 것 때문에 경계하는 것도 약간 문제가 있다.
어, 아, 저 오늘 뭐 제일 그 귀에 속 들어오는 게 단순히 그 약 하나를 가지고 하나를 얼마나 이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예. 네.
어, 어. 그 기식.
그래서 결국에는 이 부분은 이제 계속 정부에서도 건강보험의 우선순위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그다음에 경증이나 뭐 이런 약제들을 어떻게 할 거냐, 뭐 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결국엔 이건 이제 사회적 합의를 좀 시도해야 될 문제들입니다. 그 어쨌든 좀 경증이면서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치료제들은 좀 국민들이 좀 자부담을 하는 쪽으로 좀 많이 넘겨주고, 좀 중증질환 중심으로 좀 많이 보장성을 강화하든지, 어쨌든 여러 가지 고민, 요소를 좀 이제 짜내야 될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이제는 좀 미룰 수가 없는 어, 상황이고, 일단은 초고가이면서 워낙 효과 좋은 약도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건강보험이 지금 코로나 끝나고 이제 의료 이용이 많아지게 되면 또 건강보험 재정 부담도 클 수밖에 없으면 재정 이야기는 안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우리가 이제 윤석열 정부의 우리가 또 초고가약, 초고가약의 이제 환자 부담을 완화하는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약간 좀 쓴소리를 좀 한 거죠. 우리는 좀 거창한 이제 어, 어찌 보면 우리의 목숨을 윤석열 정부가 책임져 줄 거다, 이제 이런 좀 기대감을 <laughs> 가졌는데 막상 나온 내용은 좀 약간 좀 기대에 미치지는 못해요.
아,
어, 근데 또 반대로 제가 이거 보니까 되게 짧은 두 줄이잖아요, 두 줄.
아, 예, 예.
짧은 내용이지만 또 이걸 이 두 줄 안에 어떤 내용을 담느냐에 따라가 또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이제 오늘 <laughs> 우리가 또 관련된 내용도 이야기했었으니까 어쨌든 윤석열 정, 윤석열 정부가 이제 이 중증, 이제 희귀질환 환자들의 좀 생명을 담보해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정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자, 그럼 오늘은 첫 번째 시간에 좀, 좀, 좀 우왕좌왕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우리가 사실은 아시겠지만 방송을 잘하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여기 또 뭐 최은택 기자 유명한 이제 기자이시지만 어, 좀, 좀 다 좀 제대로 못한 것 같지만 제가 두 번째, 세 번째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되고요. 좀 약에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을 만날 계획이거든요. 다음 주에는 저희들이 신속 허가이면서 신속 등재 제도라고 할 수 있는 긴급 도입 의약품 어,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 긴급 도입 의약품의 마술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